성북에서 찾는 즐거움.
성북은 즐거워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윤미연입니다.
윤비엄 씨, 한국 사람은 밥심으로 일을 한다는데요. 윤미연 씨는 오늘 아침에 뭐 드시고 오셨어요?
저는 아침에는 간단하게 선식을 먹어요.
저도 아침엔 고구마랑 과일 등 간편식을 먹는데요. 하루에 두 끼는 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고 대부분 밥을 먹고 있어요.
사실 밥만 맛있으면 뭔들 맛이 없겠어요. 밥에다가 김치 얹어도, 밥에다 햄을 얹어도, 밥에다가 콩장을 얹어도.
김 하나만 싸서 먹어도
맞습니다. 밥만 맛있으면 만사 해결되는 게 한국 사람의 밥맛이잖아요.
윤기가 쫙 흐르고 고슬고슬한 밥은 냄새만 맡아도 군침이 확 돌잖아요.
그렇죠. 저도 맛있는 밥은 냄새부터 다르더라고요. 저는 잡곡밥, 특히 콩을 한 주먹 넣은 밥을 좋아하는데 이영숙 씨는 어떤 밥을 좋아하시나요?
정말 밥은요, 뭐니 뭐니 해도 남이 해주는 밥이 가장 맛있어요.
맞아요. 남이 해주는 밥이 진리죠.
저희는 쌀을 십 킬로그램 사는데요. 먹다 보면 어느 순간 쌀이 허해지면서 쌀벌레도 생기더라고요.
그 쌀로 밥을 하면 뜬내도 나고요.
저희 집은 잡곡을 많이 섞어서 그런지 쌀을 사면 육 개월 이상 먹는 것 같아요.
먹다 보면 묵은 쌀로 바뀌는 거잖아요.
네, 묵은 쌀은 밥을 하면 맛이 없잖아요. 아까우니까 맛이 없어도 먹게 돼요.
오래된 쌀로 밥을 하게 되면 윤기도 안 나고 푸석푸석하고 밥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무수, 묵은 쌀로 밥을 지어도 갓 도정한 쌀로 밥을 지은 것처럼 윤기가 나면서도 맛있게 만드는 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묵은 쌀로 밥을 하면서 다시마를 넣어줍니다.
다시마는 육수를 만들 때 쓰잖아요.
맞습니다. 육수를 낼 때 주로 쓰이는 이 다시마를 묵은 쌀로 밥을 할 때 넣으세요. 밥이 다 되면 다시마랑 밥을 섞어 주시면 됩니다. 다시마의 염분과 감칠맛 때문에 밥이 아주 맛있어져요.
네, 이번에는 묵은 쌀과 우유로 밥을 합니다. 밥물을 잴 때 종이컵 두 컵에 밥물을 넣습니다. 그때 두 컵 중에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을 우유로 잡아서 넣어줍니다. 그러면 우유에 있는 수용성 성분이 다 스며들어서 밥맛이 아주 고소해집니다.
아니, 우유로 밥을 하면 좀 느끼하지 않나요?
그래서 밥물 두 컵 중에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 적은 양을 넣습니다. 많은 양이 아니기 때문에 느끼하지 않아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묵은 쌀에 식용유, 청주를 넣어 밥을 합니다.
제가 식용유 한 방울을 넣어서 하는 건 아는데요. 식용유 한 방울 넣으면 밥이 반짝반짝 하잖아요. 그럼 청주도 한 방울 넣는 건가요?
청주는 한 방울이 아니라 소주잔 한 잔 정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유는요, 청주를 넣으면 알코올 성분은 증발되어 없어지고 밥에 풍미를 더해줍니다. 거기다가 식용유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 밥에 윤기가 쫙 흐릅니다.
신기하네요. 청주가 고기 잡는, 잡내 없애는 데는 효과가 있는 줄 알았는데 밥에다가 쓰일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청주를 넣으면 밥맛이 살아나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요리할 때 비린내 제거나 냄새 제거하기 위해서는 소주나 청주 그리고 화이트와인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묵은 쌀의 정도와 양에 따라서 청주를 일에서 세 큰술 정도 넣고 밥을 지으면요, 아, 밥알이 아주 찰지고 단맛이 올라갑니다. 이유는요, 알코올 성분은 물보다 끓는 점이 낮아서 물보다 먼저 쌀 속에 침투해서 끓여줍니다. 수분이 아주 많이 필요한 묵은 쌀로 밥을 지을 때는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요, 요리할 때 냄새 잡으라고 식초나 레몬즙을 넣잖아요.
맞아요.
밥 안 치기 전에 식초나 레몬즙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그러면 산성분은 날아가면서 묵은 쌀에 묵은 내도 같이 잡아서 날아가 줍니다.
야, 오늘은 정말 밥맛에 대한 비법이 마구마구 쏟아지는데요.
네, 이번에는요, 밥 잘하는 비법을 준비해 왔습니다.
밥을 하려면 먼저 쌀을 씻어라 하는데 쌀을 잘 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쌀을 씻을 때 효율적으로 한다고 밥통 내솥에다가 쌀을 씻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쌀을 씻을 때 어머니들이 사용하시는 양푼이라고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여기다가 쌀을 씻으세요. 내솥에다 쌀을 씻게 되면 내솥 표면에 스크래치가 납니다. 그러면 코팅이 벗겨지면서 밥이 맛이 없게 돼요.
그리고 쌀을, 쌀을 씻을 때는요, 찬물에 씻습니다. 밥 불릴 시간이 없다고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쌀을 씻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러면은요, 쌀의 전분이 필요 이상으로 흘러나와서 밥이 찰지지도 않고 푸석푸석하게 됩니다.
쌀을 씻을 때는 최대한 빨리 씻는 것이 좋습니다. 쌀을 씻는 것은 두세 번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처음 물 붓자마자 첫 번째 물은 빨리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쌀에 수분이 들어감과 동시에 오염물질도 같이 흡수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차면 바로 버리세요. 두 번째 물은 휘리휘리릭 쌀을 가볍게 저어서 버리시고 세 번째 물도 가볍게 저어서 버리세요. 세 번째 물은 쌀뜨물을 받아 요리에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도 쌀을 살살 다루지 않고 빡빡 씻었어요. 그런 모습을 봐서 그런지 저도 한동안은 빡빡 정도는 아니지만 아, 어느 정도 마찰을 하면서 쌀을 씻어야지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씻었거든요. 더 힘을 빼야 되겠어요.
그때는 쌀이 도정이 덜 돼서 쌀눈이 깊이 박혀 있었는데요. 요즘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사는 쌀은 도정을 많이 해서 쌀눈이 겨우 붙어 있어요. 쌀눈에 영양이 많다는 건 다 아시죠?
아, 쌀뜨물을 받아서 요리에 사용하면 좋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쌀뜨물에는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등 영양이 풍부하기 때문에 요리에 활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찌개류나 미역국, 그리고 나물 무칠 때도 활용해요. 깊은 국물 맛도 내고 영양적이에요.
저도 생선 비린내 제거할 때 쌀뜨물에 잠깐 담갔다가 사용하면 냄새가 제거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처럼 쌀뜨물은 활용할 게 많은데요. 세안할 때, 화초물, 밀폐용기 냄새 제거, 설거지에도 사용합니다.
쌀뜨물 받다 보면 바닥에 가라앉은 앙금이 있던데요.
네, 이 앙금은 쓰지 않으셔야 합니다. 앙금이 들어가면 텁텁해져요.
아, 네. 아, 요, 요, 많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밥을 맛있게 잘하는 비법을 소개했는데요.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모두 맛있는 밥 드시고 코로나와 가-, 겨울철 추위 잘 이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